안녕하세요. 뭐 여쭤볼 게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그 이 가면 좀 받아갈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마스터입니다. 여러분 혹시 화장실 곰팡이 제거는 하고 싶은데 락스 냄새를 맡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신 적 없으셨나요? 아니면 냄새가 다 빠질 때까지 화장실을 못 써서 발만 동동 구른 적은 없으셨나요? 실제로 락스 냄새는 호흡기와 폐에 아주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락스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초특급 비밀병기 세정액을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소개할 비밀병기는 바로 이엠 발효액인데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엠 발효액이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너무나 생소하고 정보가 많이 없으니까요. 우선 이엠 발효액이란 Effective Microorganism의 약자로 유용한 미생물들이라는 뜻인데, 효모, 유산균, 광합성균 등의 유익한 미생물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걸 물이나 세제들과 같이 잘 섞어서 설거지할 때나 세탁, 청소, 그리고 우리 몸을 씻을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엠 발효액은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공짜로 주거나 이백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거주하는 주민센터에서는 하루 일 점 오 리터 페트병에 다섯 병까지 무료로 지급해 준다고 하셨어요. 이엠 발효액을 받으러 왔어요. 그러면 장부에 간단한 제 정보를 적고 이엠 코인을 주시는데, 이 코인을 가지고 기계에 넣으면 발효액을 받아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유용한 미생물들을 많이 사용할수록 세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고 생활 하수에 흘러들어가면 하천을 맑게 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이엠 발효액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엠 발효액인데요. 냄새는 음, 식초 같은 냄새가 납니다. 손에 문지르면 약간 미끈미끈한 느낌이 들고 딱히 거부감은 없네요. 여기 위에 하얗게 둥둥 떠다니는 것이 효소인 것 같아요. 이엠 발효액이 아무리 인체에 무해하다고는 하지만 아토피나 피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혹시 모르니 의사와 상담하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엠 발효액으로 화장실 타일 사이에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엠 발효액을 분무기에 담아 곰팡이가 있는 곳에 뿌립니다. 그런데 이엠 발효액을 뿌리기만 하면 용액이 밑으로 흘러가기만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휴지를 이렇게 붙여주고 다시 휴지 위에 이엠 발효액을 흠뻑 적셔서 휴지가 이엠 발효액을 머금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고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휴지를 떼어주고 칫솔이나 솔로 살살 가볍게 문질러주면 곰팡이가 말끔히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엠 발효액을 사용하시면 반드시 물로 잘 흘려 내려주세요. 이를 방치하면 다시 곰팡이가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발효액을 사용하여 곰팡이를 제거한 before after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